하기 전에 이렇게 만나뵌 게 정말 인연이네요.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의나라. 아, 진짜. 한지 아, 아홉 살 때부터 했거든요, 바람의 나라.
네. 아홉 살부터 하셨어요?
네, 거기 유료 때부터 동네 형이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했는데,
아, 진짜. 네.
다른 게임은요, 뭔가 어렵더라고요.
네. 어,
질리고. 바람의 나라를 계속 꾸준히 했어, 했었는데, 근데 제가 중학교 때 공항 서버가 <laughs> 개우 서버로 <laughs> 이전돼 버린 거예요.
네. 아, 한번 그런 적 있죠.
네, 그래가지고 그때 멘붕 와가지고 게임 하라는데 뭐 롤 같은 거 하라는데 어려워가지고 그런 거 하기 싫고.
네. 아, 감사합니다. 옛버전, 옛버전 참 재밌죠. 저희가 만우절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그 왜 막 좀 바꿨잖아.
아, 네.
바꿔보고.
요즘 뭐 이렇게 이모티콘 그런 거 하는 것도 잘 모르, 모르더라고요.
그렇죠. 잘 안 하니까.
막 사, 막 사, 사, 오차 분들도 막 그런 거 하면 님 그거 어떻게 했어요? 막 이렇게 이런 말도 하고. 그리고 좀 옛날이랑 많이 틀려졌어요. 옛날에는 막 이렇게 막 독일 같은 데 모여가지고 애들이랑 놀고 그랬는데.
저희가 잘 모셔야
네.
뭐 저희 좀 드시라고 저희 샀거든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첫 손님이세요?
네, 저희 첫 손님. 하... 감사합니다.
팀 이런 분들이 운전을 하신다 그래갖고 그런 줄 알았는데.
어, 예, 개발팀 맞아요.
여기 개발팀.
네.
<laughs> 아이고.
모기가 있는데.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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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
예. 뭐 드실래요?
아니, 아니요. 저희보다 그래도 좀 출출하실 테니까. 뭐라.
이따가 출출하면 먹을게요.
아, 영수증은 또 왜 저기다.
어, 영수증 저한테 청구하시려고.
아, 그래요? 아,
천인이 제일 대세예요?
천인이 솔직히 말하면 미완성 아니에요?
그쵸. 아직은 뭐 미완성이라고 하죠.
원래 처음에 예고했던 것보다는 되게 부족한 것 같은데. 처음에는 뭐 여러 가지 뭐 창조 뭐 뭐 뭐 이렇게 얘기하더니 지금 개조밖에 없잖아요.
네. 그쵸. 아직.
천인 기준으로.
예. 계속 천인 쪽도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니까. 그쵸?
네네네.
진행 씨 맞죠? 진행 씨가 잘 만들어 주셔야죠, 이제.
네네. 네네.
어, 뭐 드세요, 진짜.
예, 예, 예.
저, 저 좀.
어, 목이 마른데.
보는 게 아니라 저희 모든 그 바람 관련된 분들한테 다 메일이, 메일로 날라오거든요,
예.
음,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예, 저도 체감상 서비스 센터에 올려서 고쳐지는 것도 있긴 있는데요.
네. 네네.
들어가면 일단 엔피씨가 없어요. 엔피씨랑 대화를 해야지 하잖아요.
네네네.
엔피씨가 없어요.
아, 저는 목이 타네요, 진짜.
갑자기 회사 가서 일하고 싶어져요.
<laughs> 제 행사 때려치고 빨리 가서
<laughs> 지금 일해야 될 것 같아. 어, 저거 막 고칠 수 있을 것 같거든, 지금 막.
택시 타신다는 분들이 다 안 타셨네요.
왜, 왜 신청해놓고 안 타시는지 모르겠네요. 저희가 그렇게 부담되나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맛있는 거 먹고 행사장으로 이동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 계양구청에서 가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도 택시 타기로 하신 분이에요.
아,
근데 그분이 안 타시기로 하신 거예요.
아, 이 자, 예.
네, 그래가지고 저, 저쪽에도 그분한테 연락하고 이쪽에도 그분한테 연락하면서 다 안 타시는구나.
아, 아, 하고 그냥.
네. 그래서 지금 행사장에 갔다가 지금 다시 이쪽으로 넘어온 케이스거든요.
아, 그, 그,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한 분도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화장실 가겠다고 급하다고 그래서 오는 길에 내려, 내려주고 저 혼자 온 거예요.
네.
아, 진짜요?
예, 중간 어디서 지금 내려가지고 <laughs> 어디서 가고 있겠죠.
가고 있어요, 그냥 따로? 헐,
네.
아, 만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
일 년 정도 됐어요.
일 년이요?
예.
어떻게 만나셨어요?
저, 저는 게임하다 만났어요.
진짜 진짜?
예, 바-
정말 그 게임에서 만나셨잖아요. 그럼 취미가 이제 다 어떻게 보면 비슷하고 공감대도 비슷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 분 장점들이 있어요? 두 분이서 만나시면서?
장점이 많죠.
예, 저는 부천인데 그 친구는 청주예요.
네.
그럴 때 이제 게임에서도 이제 만날 수 있고 <laughs> 그런 식으로 데이트를 한다고 해야 될까?
음. 아, 결혼하시게 되면 연락 주세요. 진짜 제가 방문할게요. <laughs> 두 분이서 딱 만나셔도 혹시 피씨방 가서 바람하러 가시고 그래요?
그런 적도 있어요.
있어요, 그런 적도?
하기로 약속해놨는데 이제 그럴 때 한 번씩 들어가죠. 자주는 아닌데.
얻은 거 그거 나 줘.
아, 예.
<laughs>
왜 방금 했어요?
아이템, 예, 아이템은 완전히 공유기 때문에 둘이.
내놔. <laughs>
어.